안녕하세요. 분당청솔학원 전략실장 박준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와 이천이십삼 학년도 중앙대학교 정시모집 주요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중앙대학교는 표준점수와 변환표준점수를 반영하는 학교고요. 가군, 나군, 다군 모든 군에서 모집을 하는 학교입니다. 올해 모집 인원이 상당히 많이 증가했는데요. 무려 오백오십 명이나 증가를 했어요. 가군에서는 사백 명에 가까운 인원을, 인원이 증가를 했고, 나군에서도 이백 명이 넘는 인원이 증가를 했고, 다군에서는 육십 명 정도가 감소를 했네요. 서울 캠퍼스 기준으로만 봐도 오백 명 정도가 증가한 것이고요. 이것은 전년 대비 약 삼십 퍼센트가 증가한 것이니 상당히 많은, 음, 증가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작년까지는 중앙대가 단과대로 모집을 했었어요. 근데 올해는 모든 모집을 학과별로 모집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는 사회과학 대학으로 이십육 명을 선발을 했는데 올해는 정치국제, 심리, 문헌정보, 사회복지 등등 모두 학과별로 모집을 하고 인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상당한 모집 인원의 증가로 전체적으로 입결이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일부 학과는 폭발이나 혹은 펑크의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판단이 되네요. 이것뿐만 아니라 그 군 변경, 즉 군 이동도 꽤 많이 있는데요. 산업보안학과 자연계열, 그리고 융합공학과를 제외하고는, 제외하고 대부분의 학과가 가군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다군의 인문계, 자연계, 간호학과를 모집을 했었는데 가구, 가군으로 간호학과가 이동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인원이 감소한 다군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이 됩니다. 특히 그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다군의 중앙대밖에 남지 않게 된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열별로 볼게요. 어, 인문계열 가군에 이백 명이 넘는 인원이 증가했고요. 나군에 백 명, 다군에 한 삼십 명 정도 줄었고요. 자연계도 가군과 나군은 상당히 많은 인원이 증가를 했는데 다군은 좀 줄었네요. 다군에 준 인원은 모두 간호학과입니다. 그리고 네, 영어 성적 반영 방법 부분에 있어서 사 등급 정도면 중앙대에 지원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삼 등급도 좀 영향을 받는데, 음, 국어, 수학, 탐구 성적이 조금 나온 친구들, 우수한 친구들은 영어가 삼 등급이어도 지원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영역별 반영 비율 한번 살펴볼게요. 인문계열, 자연계열 계열 모두 수학에 대한 반영 비율이 굉장히 높은 학교예요. 중앙대는 특히 인문계열에서 경영경제대학에 속한 학과 전체 수학 반영 비율이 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이것은 주요 대학 중에 가장 높은 수치이니 반드시 참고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 외 학과들도 사십 퍼센트 반영하면 굉장히 많이 반영을 하는 거죠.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수학과 탐구의 반영 비율이 높은데 일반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인원에 대한 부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인문계 살펴볼게요. 작년에 나군, 다군에서 모집했던 학과들이 가군으로 상당히 많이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작년에는 단과대로 모집을 했었죠. 학과들의 인원을 봐도 인원이 감소한 학과가 없죠. 간호학과를 제외하고는 모든 학과가 상당히 많은 인원의 증가폭이 있다라는 점 보이네요. 그 인문계열에서만 총 이백칠십육 명이 늘었, 늘었네요. 경쟁률은 작년하고 모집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 참고 정도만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충원 인원도 마찬가지겠습니다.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었는데요. 음, 가군에서 상당히 많은 학과들이 모집을 하고 나군에서도 적지 않은 학과들이 모집을 해요. 인문계에서. 근데 다군 보시면 경영학과가 유일합니다. 근데 기억해 보시면 경영학과 수학 반영 비율이 어땠죠? 사십오 퍼센트나 돼요. 작년에 음, 교차 지원이 굉장히 큰 이슈였습니다. 그 미적과 기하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유입될 수 있어요. 그래서 교차 지원이 경영학과에는 상당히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는 자연계열 한번 살펴볼게요. 자연계열도 일부 학과들의 군 이동이 있는데요. 간호학과 다군에서 가군으로 왔고요. 화학과와 수학과가 가군으로 이동을 했네요. 음, 산업보안학과가 가군에서 나군으로 이동을 했는데 그 인문계열에서도 산업보안학과를 뽑아요. 인문계열은 가, 나군이 아니고 올해는 가군에서 뽑기 때문에 산업보안학과가 나군으로 이동한 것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다군에서 나군으로 이동한 융합, 융합공학부가 있어서 오히려 상대적으로 다군에는 소프트웨어학부, 전자전기공학부만 남게 되는 게 이슈라고, 이슈라고 보여지네요. 작년에는 단과대로 모집을 했었고요. 올해 인원에 대한 변경 부분, 인문계와 거의 비슷하네요. 대부분의 학과가 상당히 큰 상승폭이 있습니다. 약학부는 조금 번외로 생각이 되고, 간호학과 인원 조금 줄은 것 외에는 대부분의 학과가 상당히 많은 큰 상승폭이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경쟁률과 충원 인원 보실 때 주의를 좀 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추가적인 사항으로 다군에서는 최상위권, 의치한 약수를 제외하고는요, 상위권은 고민할 것도 없이 중앙대학교예요. 올해는 특히나 안정을 다군에서 중앙대로 잡기에는 리스크가 상당하기 때문에 군을 조합하는 면에 있어서 현실적으로 가군과 나군에서 안정적인 지, 지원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본인이 교차 지원을 고민한다면 변환 표준 점수까지도 반드시 확인을 하고 본인의 점수가 경쟁력이 있는지 꼭 점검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앙대학교 정시모집 주요사항에 대해서 살펴, 살펴봤고요. 그럼 저하고는 다음 시간 다음, 다른 대학으로 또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